안녕하세요. 자, 삼 단전 백으로 시작하겠습니다. 자, 일단 뭐 외목을 한번 더 봤는데 그날 그날 기분에 따라서 좀 다른 거죠. 두 칸. 한 칸으로. 자, 여기서 뭐 이런 거 한번 더 볼까요? 꼼수인가? <laughs> 꼼수. 꼼수 한번 갑니다. 아, 상대가 뭐지? 모르나 본데. 자, 또 날일자로 협공해주고. 오, 이거는 이거는 요렇게 이, 이 자리를 이제 흑이 오면 쉽게 안정이 되니까 역으로 가는 거죠. 자, 하나 들여다봐서 응수타진. 자, 받을 거냐 말 거냐. 받았군요. 이러면 또 날일자나 한 칸 정도 가게 되면 요렇게 갈까요? 여긴 안 둘 거야? 자, 늘고. 오, 그래도 그 기세가 있는 분이네. 자, 요거 선수하고 한 칸 띄어서 난전 갑니다. 젖혀서 꽉 있고.
초읽기를 시작합니다.
아, 얘는 괜찮은 건가? 이거 괜찮습니까 이거? 형이 물어보잖아. 괜찮냐고. 대답을 해야 될 거 아니야. 어른이 물어보면 대답을 해야지. 오, 자꾸 바둑을 두고 있어. 안 그렇습니까 여러분? 아니, 어른이 지금 뭐 이거 괜찮냐고 물어보면 대답해야 될 거 아니야. 자, 호구 치고 밀 때 막으면은 어떡합니까? 근데 상대가 저보다 어른일 것 같지 않습니까 왠지? 아, 왠지 느낌이 좀 그래. 자, 일단 막혀서 얘네 좀 피곤해졌죠. 살려면은 뭐 식은 죽 먹기보다 쉬운데 악수교환 해라 이거죠. 음. 느는 거는 여기를 젖혔을 때 자, 자, 백은 일곱 수. 당장 메꿔 간다고 가정하고 일곱 수인데 흑은 뭐 한 네 수 됩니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이거 어떻게 해? 어떡하냐고 이게. 또 대답 안 하네.
두 번 남았습니다.
자, 여기서 아, 그렇게 이거는 뭐지? 당장 치중 가고 뭐 이런 식으로 찝어서 두면은 아니지, 치중 갈 필요도 없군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그냥 찝어서 두면 잡는데 약간 욕심을 좀 더 내봅니다. 이왕이면 크게 잡아야죠. 막으면 이런 거 들여다보고 이을 때 이런 식으로 이제 젖혀서 가는 거를 한번 생각을 해볼 텐데, 자, 이거는 여기를 하나 살짝 들여다보면은 어떻게 되죠? 질문. 질문 갑니다. 이으면 이제 나와서 끊고 두 개 맛이 나쁜가? 얘도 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에이, 그냥 한 점 잡고 뭐 이거 잡았는데 더 이상 욕심 부릴 필요 있습니까? 여기 지켜서 이런데도 젖히면은 요쪽에 얘네도 좀 피곤해지죠.
하나, 둘, 셋, 넷.
음... 자, 근데 젖히는 거는 약간 건너붙이고 끊고 끊고 뭐 이런 뒷맛이 조금 있으니까 일단 먼저 걸쳐서 상대한테 협공을 좀 유도해 볼게요.
하나,
협공하고, 자, 이런 식으로 두면 이제 자연스럽게 제가 예를 들어 여기만 놔도 흑이 뛰어나갈 가능성이 높은데 그때 젖혀서 쉬어가면 또 얘네까지 또 피곤해지겠죠.
둘, 셋.
자, 자, 여기 젖혀가면 어떻게 되죠? 나가면 뭐 이런 식으로 이제 쉬어갈 수도 있는데 일단 여기서 한 템포 조금 더 쉬고 뛰어서 양동, 양동 작전, 양곰마 작전이죠. 자, 늘고 어, 여길 밀었습니까? 그거는 여기 먼저 갑니다. 얘네 먼저. <clears throat> 양동작전이라. 자, 한 칸 띄어서 다음에 막겠다. 자, 이러면 여기를 밀고 젖혀서 기가 막힌 흔들기에 지금 상대가 정신이 거의 반은 나갔을 겁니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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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떻게? 이거는 뭐야? <coughs> 아니 이거 나 여기, 여기 왜 안 뒀지? 여기를 뒀어야 되는데 잘못 놨네. 뭐 이것도 괜찮습니다. 일단 귀 살고 시작하는 거니까
하나,
끊게 되면은 자, 이게 그 유명한 자자자 작전, 자자자 전략이라고 들어보셨습니까? 여기 잡혔고 여기 곤란하고 얘네 곤마에 얘네 곤마, 어, 이제 먹었기 때문에 살아있다라고 볼 수가 있고요.
둘, 셋, 넷, 다섯,
그러면 여기를 찝어서 이제 끼우는 수를 좀 방비하면서 확실하게 제압해 놓고, 자, 이거 이제 호구 치면 요거 한 대 두드려 맞은 다음에 나중에 이렇게 둬서 두 점 또 접수하는 수가 있죠. 근데 지금 당장 얘네가 급하니까 일단은 여기 하나 띄워놓고 삼십육 개 주행량 쳐놓고 막고 이어서, 자, 이거는 뭐 여기 잡아놨으니까 별로 의미 없고요. 그럼 여기서 자, 두 점만 먹겠다 작전 들어갈까요? 자, 이것만 달라. 자, <coughs> 물론 이거 놨을 때 여길 잇고 더 강하게 둘 수도 있어요. 근데 요것만 먹어도 지금 뭐 어마어마한 집이 또 생기죠. 자, 여기서 또 어떻게 둘 것이냐. 욕심을 내느냐 겸손해지느냐 요건데, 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아직 여기가 선수니까 있는 것보다는 그냥 끊어 먹는 게 냉정한 판단처럼 보여집니다. 요렇게 되면 이제 하변의 집이 또 엄청나게 커졌죠. 어, 이거 먹고 연결은 했지만 전체적인 바둑이 거의 뭐 흑이 당장이라도 기권해도 무방할 정도의 형세니까. 좌변이 안 잡힌 걸로 나왔는데도 오십칠 집 차이 나고 있습니다. 맞고 아, 삼 단 상대로 너무 세게 뒀나요 제가? 어, 원래 이럴 계획은 아니었는데 두다 보니까 이렇게 됐습니다. 힘을 주체할 수가 없었네 제가.
하나,
힘을 주체할 수가 없었어. 본의 아니게. 이건 뭐야? 빠지고? 지금 상대가 뭐 잘못 보고 있는 거 아닙니까? 얘네 곰마 아니에요. 여기 잡혀 있습니다. 곰마 아니야. 자, 백은 살아있죠? 요것도 이렇게 치중 가는 수가 있는데 뭐 요거 두면 살기 확실히 살지만 자체 수상전으로 그냥 제가 가도 될 것 같은 형태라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음, 손 빼고 자상기 그냥 끊어먹고 갑니다. 이렇게 되면 이제 거의 끝났으니까 칠십사 집 차이. 거기다 좌변이 아직 안 잡힌 걸로 나왔죠. 아직 안 잡힌 걸로 나왔죠. 뒷공배가 좀 하나 정도 여유가 있기 때문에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이러면 확실하게 아직도 안 잡힌 걸로 나오네. 한 백 집 정도 차이 나겠는데요. 그럼 이거는 자, 단수에 그냥 연 바로 조여가면 되죠. 바깥 공배가 두 개 있으니까 찝어도 단수 치고 단수, 연단수 들어갑니다. 이러면 잡았겠지. 자, 백한 집 차이. 요렇게 마무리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더 이상 의미 없죠 이제. 어, 여기서 마무리하고 음, 간단하게 복귀 한번 해보겠습니다. 복귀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이거를 한번 더 봤는데요. 이거 뭐 거의 뭐 없는 수나 마찬가지인데 어딘가에서 본 것 같아요. 그냥 꼼수 변칙수 같은 거죠. 되게 간단합니다. 그냥 나와서 끊으시면 돼요. 뭐 어렵게 생각할 필요도 없이 나와서 끊으면 단수 치고 예를 들어 이거 막으면 그냥 밀어서 뭐 이으면 이제 젖혀서 이런 식으로 진행하면 일단 여기가 백이 급하기 때문에 이런 거 선수화 해야 되거든요. 이 뒷맛이 좀 나빠가, 나빠가지고 최소한 뭐 빠지는 수, 뭐 젖혀서 있는 수 이런 게 다 선수라서 백이 여기 받아놔야 될 것 같거든요. 그럼 그냥 중앙으로 이렇게 뛰나가기만 해도 뭐 백이 이게 좋습니까? 이런 거 밀어가는 것도 좋은 자리고. 그리고 만약에 이쪽을 막는다 그러면은 여기 치고 그냥 이거 뚫어뻥 한 다음에 그냥 귀 먹으면 귀가 실리가 크죠. 이 두 점 뭐 아무것, 아무것도 아닌 건 아닌데 뭐 발전성이 지금 별로 없잖아요. 걸치면은 그냥 받아줘도 큰 집 안 나니까. 뭐 어렵게 생각하실 필요 없이 상대가 여기 둔다 그냥 나와 끊으시면 됩니다. 이런 수가 성립한다 했, 했다면은 진작에 뭐 고수들 대국에서 많이 나왔겠죠. 자, 일단 걸치니까 또 협공 가고 여기서 들여다보고 이제 손을 뺄 수도 있지만 어차피 이거 해놔도 요쪽에 붙이면은 또 쉽게 타개가 되거든요. 건너붙이는 약점도 좀 있고 그래서 그냥 한 칸으로 뛰어서 반대로 요 자리 오면 흑이 쉽게 안정되니까 그냥 급소다라고 생각한 거죠. 그리고 이제 이렇게 침투 입구 한 칸 뛰고 붙여서 음 일단 제가 봤을 때는 일단 여기를 두면 요렇게 받는 수가 있거든요. <coughs> 인, 입구 여기 둔다. 어떻게 두는 게 좋을까? 요런 식으로 붙여서 행마하는 게 조금 더 괜찮지 않을까 싶은데 이거 붙이면 어떻게 둘까요? 빠지는 것은 물론 부분적으로 봤을 때는 빠지면은 엄청난 악수, 엄청난 악수까지는 아닌데 여기 끼워 있는 게 또 선수거든요. 여기 끊는 수가 있으니까 받으면은 또 이런 식으로 날일자에서 봉쇄하는 척이라도 하면 그래도 이 그림이 실전보다 좀 낫지 않을까 싶습니다. 물론 이쪽에서 실리 손해를 조금 보긴 했지만 중앙 쪽을 손을 먼저 갈 수 있으면 그래도 어느 정도 수습이 되는 그림이거든요. 백이 두 점을 살리는 게 좀 빡빡한 느낌? 버리는 쪽으로 가야 될 것 같긴 합니다.
아, 여길 붙이라고요. 이걸 붙이면 나와서 이거 두면은 이걸 버려라. 이쪽에 건너붙이는 수를 노린다. 여길 둔다. 여길 둔다. 어, 글쎄요. 저는 이거보다는 그냥 제가 말씀드린 게 나은 것 같은데 이런 게. 왜냐하면 이게 이렇게 잡히면은 생각보다 일단 개인적인 생각이지만 아, 그래도 실리가 좀 크지 않을까 싶어요. 그리고 여기가 봉쇄가 안 되면 아 근데 또 나가면서 여기 맛을 노리면서 두니까 또 그럴듯하네. 음, 아, 그러네. 여기도 또 두터워졌고. 어, 요거는 흑이 괜찮은 것 같습니다. 다시 보니까. 실리가 좀 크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이런 거 밀었을 때 여기 두면 또 뒷맛이 생각보다 나쁘네요. 이게. 뒷맛이 나빠서. 그런데 이거 붙인 수가 좀 좋네요. 막으면 이제 요렇게 호구 쳐서 교환을 시키면은 이게 실전보다 아니 아까 제가 보여드린 변화보다 더 낫죠. 이렇게 하고 뭐 쉬어간다 그러면 이거는 확실히 이득이지. 요건 이제 백에 걸리긴 하지만 여기에 백돌이 빠져져 있는 것보다는 이렇게 밀고 들어간 형태가 훨씬 나니까요. 어, 요 수 좋은 수네요. <clears throat> 자, 날일자 씌워오고 이렇게 되고 나니까 A와 B가 거의 맛보기성으로 흑이 거의 걸린 그림이죠. 막히니까. 이게 사는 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어떻게 사느냐가 중요하지. 예를 들어 이런 거를 하고 뭐 이런 식으로 해서 산다? 사는 거야 뭐 어렵진 않겠죠. 살아도 너무 좀 그렇잖아 이게. 새집 났어 새집. 요, 여기가 원래는 흑이 원래 약간 두터워질 수 있는 그림이었잖아요. 이쪽 부분이 잘만 뒀으면. 근데 이제는 백이 어떻게 보면은 두터운 그림이라고 해야죠. 여기 약점이 있지만 흑도 못 살아있기 때문에 결국 양곰, 아니, 곰마는 동행한다라는 의미에서 봤을 때는 둘 다 약하지 않다라고 보면 이쪽만 놓고 봤을 때는 그래도 흑이 훨씬 좀 불편하지 않을까 그렇게 좀 생각을 합니다. 근데 나와 끊어서 상대가 나름대로 반격을 꾀했는데 결국은 이어서 뛰니까 다 잡혀버렸죠. 막지 않은 거는 혹시나 나중에 지저분한 패를 할 수도 있으니까 한 칸을 뛰어서 그 맛까지 없애버린 겁니다. 그리고는 여기서 이제 양곰마 작전으로 몰아갔고요. 붙였을 때 보통 막는 수가 많이 등장은 하지만 이렇게 이렇게 빠진 수 있다고 제가 말씀드렸었죠. 제 바둑에서 한 두세 번 나온 형태니까 잘 한번 찾아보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리고는 이렇게 돼가지고 이쪽 세 점이 잡혀가지고는 승부가 나버렸죠. 이거 두고 뭐 붙여도 조이면 잡혔습니다. 자, 어쨌든 요렇게 삼 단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나가시기 전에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